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좌파가 지배하는 요지경 세상에서 국회 상임위원장 대재앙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 대한민국 정체성을 정면으로 유린하는 삐뚤어진 좌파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버젓이 핵심 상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주의 혁명 거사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최원석 동아건설 회장집을 털었던 강도단의 일원 이하경 삼선 의원이 그런 재벌기업과 대기업과 중소기업들을 다 호령을 하는 국회 산업자원 중소기업 벤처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자리보다 중요한 이 외교통상 통일위원회 외통위원장의 문재인의 최측근, 그런데 완전 좌파 골수 친중 사대주의자 친북주의자 송영길 오선 의원이 맡았습니다. 역시 아니나 다를까 맡자마자 발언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아니, 발언 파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외통위원장이라면 도저히 해서는 안 되는 말, 자격이 없는 말. 어제 외통위 전체 회의를 마친 후 기자들에게 북한의 개성 연락사무소 폭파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북한이 예고한 대로 했다. 빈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려고 그런 것 같다. 대포로 폭발을 하지 않은 게 어디냐. 자, 이 말이 논란이 되니까 오늘은 이 북한의 행동을 지적을 하고 질타를 하는 이런 발언을 쏟아냈습니다만은 송영길 위원장의 진심은 어저께 발언한 내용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입장을 일단 어제 이런 사태가 터지게 되면 대한민국의 외통위원장으로서 이 남북 군사합의에 대한 위반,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국가 재산, 자산에 대한 북한의 일종의 테러, 도발, 침략, 이 행위를 강하게 규탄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북한을 이해하는 듯한, 북한의 입장을 두둔하는 듯한 유화적인 발언을 한 것이 첫 번째 문제이고, 두 번째는 아주 무식을 드러냈습니다. 무식을.
아니, 그 4층짜리 건물을 폭발을 하는데 대포로 폭발을 하는 경우가 어디에 있습니까? 전 세계 무슨 아프리카 테러 단체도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니, 한국에서 이 재건축 아파트 폭파하는 거 한 번도 안 봤습니까? 10층짜리, 15층짜리 다이너마이트로 연결을 해서 순식간에 폭파해서 주저앉히는 것. 4층짜리 건물을 당연히 다이너마이트로 폭발을 하지. 어느 나라 군대가 대포를 쏴서 그거를 폭파시키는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일종의 군사적인 무지, 무식을 드러낸 사람이 외교안보 통일을 맡는 외통위원장이 됐다라는 점. 그러나 사실 송영길의 이런 발언은 전혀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송영길이 좌파 골수 문재인의 최측근으로서 보여준 여러 가지 언행을 보면 이런 이 발언 참사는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 송영길 위원장은 1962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586 세대죠. 과거에 386이라고 불렸던 전라남도 순천 출신이고 광주의 대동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대동고등학교 시절에 수재였다고 합니다. 사법시험을 패스해서 변호사가 됐고 1984년에 연세대학교 총학생회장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인영, 오영식, 임종석 이런 전대협 세대 바로 직전에 연세대학교 총학생회장을 맡은 것이죠. 자, 그리고 변호사가 됐고, 자, 그리고 그는 벌써 5선 의원입니다. 인천시장도 한번 했고, 5선 의원이면 국회 부의장급입니다. 다음번에 당선이 돼서 6선이 되고 또 7선이 되면 국회의장은 사실상 만약에 민주당이 여당을 계속 맡게 된다면 따놓은 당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문재인의 측근이냐. 문재인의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총괄선대본부장을 맡았습니다. 이 송영길 밑에 이 임종석이가 거느리던 광흥창 팀이 있었죠. 문재인의 총괄선대본부장. 자, 그리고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북방경제추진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또 맡았고, 러시아 특사로 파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해찬과 겨루어서 당대표 경선 때 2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의 최측근이자 이 민주당의 좌파 골수. 이런 사람이 지난 4선 때는 무슨 발언을 했느냐. 2년 전에 주미대사관 국정감사에 가서 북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보수 세력들은 북한같이 가난한 나라가 백성을 굶주리게 하면서 핵개발했다고 항상 비판한다. 그러나 이번에 북한에 가보니까 여명거리나 신과학자 거리는 사진을 찍어봐도 홍콩, 싱가포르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고층 빌딩이 올라가 있었다. 북한은 핵무기를 개발한 뒤로 재래식 군비를 절감을 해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이거는 망언도 아니고 망발도 아니고 실언도 아니고 초등학생조차도 북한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여명거리나 북한의 이 신과학자 거리 같은 것은 일종의 이 북한의 전체 주민이 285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많이 잡아야 10% 정도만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여명거리나 신과학자 거리에 있는 고층 아파트들도 이 전기 공급 상태가 원활하지 않아서 이 전기가 끊길 때는 걸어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인천시장까지 지낸 사람이 이 세상의 물정을 알 만큼 알 사람이 이런 식으로 북한 경제를 찬양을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인천 송도 신도시에 건설된 호텔 또는 고층 사무실 빌딩 이런 마천루들을 보면서 인천 전체의 수준이 송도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북한은 송도와 인천의 그 격차마저도 훨씬 더 벌어져서 송영길 의원이 이런 발언을 했던 2018년에는 1996년 그 고난의 행군이 끝난 이후에 가장 최악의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3.5%. 왜냐하면 유엔의 대북 제재 때문에 한국은행의 통계에 따르면 마이너스 3.5%를 기록한 이런 해였습니다. 그리고 매번 50만 명이 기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50만 톤의 식량이 부족합니다. 1톤을 국제시장에서 쌀로 사서 쌀이나 옥수수로 살려면 200달러면 됩니다. 1년에 1억 달러만 있으면 북한에 굶주리지 않는 굶주린 사람이 한 명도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실상도 모르고 핵개발 때문에 재래식 군비를 절감을 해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망발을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외교통상통일위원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좌파 요지경 하에서 나라가 이렇게 이렇게 망가져 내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